땅효리TV. 아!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. 땅효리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클레이로, 아이클레이로 오징어 게임 말랑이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슬라임을 준비해줘요. 슬라임을 여기 펴서 좀 얇게 얇게 만들어주고 무슨 모양으로 찍어주세요. 다 됐으면은 다 만든 것에 놔고 이 모양대로 다 뽑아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이 세 개를 다 만들었어요. 축하축하. 이번에는요, 토끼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실패한 것 같고 성공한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. 이번에도 한 번 더 해볼 겁니다.
하연아, 그 무슨 모양이야?
토끼.
거북이 아니야? 달팽이?
달팽이, 달팽이. 이번엔 좀 실패한 것 같아요. 이번에는요, 다이아몬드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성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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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이번에는요, 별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별 모양도 성공했어요. 이번에는요, 곰돌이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성공했어요. 예, 예, 예. 이번에는요, 동그라미랑 세모랑 그리고 다이아몬드랑 느림과 꼬부기 같은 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성공했어요. 예! 이번에는요, 달팽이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토끼 모양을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요, 동그라미 세모 네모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성공했어요. 근데 동그라미랑 네모가 살짝 부서진 것 같아요. 이번에는요, 제가 엄청 좋아하는 토끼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실패했어요. 이번에는요, 자동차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성공! 예!